세리에 A 라치오와 크로토네의 경기입니다. 라치오는 칠 위에 랭크되어 있죠. 최근 흐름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최근 삼 연패의 수렁에 빠져있죠. 지난 시즌 리그 사 위를 차지했으나 이번 시즌은 칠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어, 시즌 역시 사 위권 진입을 통해 챔스 진출을 노리고 있지만 최근의 흐름으로 봐서는, 어, 가능할지, 어, 기대 이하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직전 유벤을 상대로 삼 대 일로 패하면서 삼 연패에 빠져있죠. 특히 최근 다섯 경기에서, 어, 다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멀티 실점을 허용하며 수비 불안이 극에 달해 있다는 평가입니다. 또 공격진의 득점력 반감 또한, 어, 매우 우려가 되는 부분이죠. 최근 다섯 경기에서 멀티 득점이 없습니다. 공격의 핵심 자원들이, 어, 경쟁력이 많이 떨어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꼴찌 크로토네는 직전 토리노, 토리노를 상대로 사 대 이로 승리하면서 반등에 성공했죠. 이를 통해, 어, 칠 연패를 끊어냈습니다. 다만 여전히 불안 요소들은 감지되고 있습니다. 잔류를 목표로 하고 있지만, 어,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죠. 그리고 이번 시즌에 특히 원정에서 아직 승리가 없습니다. 원정 열세 경기 동안에 무려 삼십팔 점을 실점하면서 원정에서 수비 불안이 특히 더, 음, 불안한 모습이죠. 따라서 오늘 경기도, 어, 상위권인 라치오를 맞아 신중한 운영을 하겠지만 라치오가 최근 흐름이 좋지 않다 하더라도, 음, 라치오를 상대로 경쟁력 있는 플레이를 크로토네가 펼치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또 라치오가, 어, 비록 최근 페이스는 좋지 않지만 홈 경기에서만큼은 육 연승 중이죠. 그리고 홈 경기에서 네 경기의 무실점 경기를, 음, 달성했습니다. 따라서 오늘 또 충분한 휴식을 취한 핵심 자원들이, 어, 좀 더 나은 경기력을 펼쳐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으로 홈팀 라치오 승과 헨승까지도 추천드리겠습니다. 분데스리가 십삼 위 아우구스부르크와 십 위 묀헨글라바흐 경기이죠. 어, 우선 원정팀 묀헨이 최근 추락 중에 있습니다. 벌써 리그 일곱 경기째 승리가 없으며 오 연패를 허용하고 있죠. 물론 상대팀이 모두, 어, 강호들이었음을 고려해봐도 최전방의 득점력이 떨어지고 있어 묀헨으로서는 매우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 홈팀 아우크스부르크는 최근 세 경기에서 이 승 일 무를 기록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나 직전 헤르타 베를린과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 패했죠. 하지만 공격 자원들이 효율적인 공격을 통해 득점을 기록해주는 것은 매우 인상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최근에는 최전방으로 볼 공급을 매우 원활하게 해주고 있어 팀 전체의 공격 역량이 다소 상승하는 분위기에 있죠. 그리고 중상위 전력들과의 게임에서도 좋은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편입니다. 또 이들과 승부에서도 한 골차 내의 승부를 많이 펼쳐줘서 매 경기 접전의 양상을 보여주고 있으면, 있으면 아우스부르크 공수 밸런스가 현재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뮌헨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최근 최전방의 득점력이 떨어지면서 연패를 기록 중에 있습니다. 또 중원에서 경쟁력 역시 시즌 초반의 결속력과는 분명히 거리가 먼 상황이죠. 또 부상으로 인한 자원 누수와 주 공격수 몸 컨디션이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점은 커다란 전력 손실로 어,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 이후에 또 맨시티와 챔스 십육 강 원정 이 차전을 앞두고 있죠. 따라서 오늘 경기에 총력전을 펼치기 힘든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경기는 언더로 접근해 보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라는 생각입니다. 기본적인 전력은 뮌헨이 앞선다고 할 수 있겠으나 수비 영향력에 문제가 있고 다음 일정을 위해 체력 안배를 해야 하는 입장이죠. 따라서 홈팀 아우그스부르크에게 주도권을 내주면서 지루한 공방전을 펼칠 수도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많은 득점이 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이 점 오 점 기준점 언더가 가장 좋아 보인다는 생각이고 조심스럽게 무승부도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탈란타와 스페치아 경기입니다. 아탈란타는 오 위에, 스페치아는 십오 위에 랭크되어 있죠. 아탈란타는 역시 좋은 흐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삼프도리아와 크로토네에게 큰 점수차로 승리를 한 후 직전 인터밀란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합니다. 그리고 이번 라운드 이후 다음 주중에 레알 마드리드를 상대로 챔스 십육 강 이 차전을 치르죠. 따라서 어느 정도 그 경기를 대비하는 일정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핵심 측면 수비수 하테보 부상이 길어지고 있음은 다소 우려가 되는 부분이죠. 다만 이번 시즌에 리그 홈에서 하위권들 상대로 강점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스페치아를 상대로 맹공을 퍼부으며 멀티 득점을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위 리그와 홈에서 치른 네 경기에서 모두 멀티 득점을 기록했으며 십육 득점을 보관했죠. 이 네 경기에서 위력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스페치아는 최근 일정에서 밀란을 상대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이변을 만들어냈죠. 그리고 이후 일정에서도 유벤과 피오렌티나에게는 각각 삼 대 영으로 패했지만 파르마와 베네벤토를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나름 선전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다만 핵심 자원들은 전력 누수가 있죠. 따라서 오늘 경기도 공격력으로 극복하기란 다소 어려워 보입니다.
어, 따라서 수비에 치중하면서 승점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중원의 압박 효율 저하와 어, 상, 어, 상대적으로 수비진의 공간 허용이 쉬운 점을 아탈란타가 파고들면서 편하게 어, 승기를 잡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어, 아탈란타 마헨승을 추천드리며 이 점 오 점 기준점 어, 오버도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어, 십육 위 뉴캐슬과 구 위 애스턴빌라 경기입니다. 뉴캐슬은 어, 사우스햄튼전 삼 대 이 승리를 기록한 이후 네 경기에서 승리가 없습니다. 다만 맨유와 첼시를 상대로는 패했고 음, 직전 웨스트브롬을 상대로 일 대 일 무승부를 기록하면서 이 연속 어, 무승부를 기록하고 있죠. 어, 오늘 홈 이점을 안고 반등을 시도하겠지만 최근 다섯 경기에서 네 경기 실점을 허용한 수비진을 신뢰하기가 어렵다는 생각입니다. 수비도 수비지만 이번 경기에 어, 공격진의 어, 치명적인 결장 소식이 있죠. 공격 전개의 구심점 역할을 수행하던 알미론과 어, 최다 득점자 윌슨, 그리고 역습의 선봉 생막시맹, 이 세 선수가 모두 결장하죠. 따라서 최근에 활용하고 있는 일선 조합은 어, 파괴력과 득점력이 어, 떨어져 이번 경기에서도 어, 좋은 공격력을 기대하기란 매우 어려워 보인다는 평가입니다. 따라서 수비적인 전술을 통해 실점을 최소화하고 승점을 얻으려는 공격 전개를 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최근 흐름에서 보면 중원 조합이 수비에 대한 기여도가 떨어지, 떨어지고 있어 상대의 부분 전술에 쉽게 점수를 내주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따라서 이번 경기는 공수 양면에서 뉴캐슬이 모두 불안한 모습을 드러내면서 음, 끌려가는 경기를 전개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에스틴, 에스턴 빌라는 최근 리즈를 상대로 일 대 영을 거둔 것이 최근 유일한 승리죠. 다시 말하면 최근은 기대 이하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시즌 초반만 해도 어, 상위권 진입을 시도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지만 이제는 다소 격차가 벌어져 버렸죠. 다만 에스턴 빌라가 원정에서 강세를 유지하고 있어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최전방에 웨슬리가 결장하지만 부상으로 이탈했던 핵심 자원 그릴리시가 복귀가 유력한 상황이라 이번 경기는 에스턴 빌라가 공수 양면에서 뉴캐슬보다는 훨씬 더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원정에서 오히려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스턴 빌라가 압박 효율이 극히 떨어진 뉴캐슬 상대로 승기를 잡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며 클린시트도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따라서 이 경기는 원정팀 에스턴 빌라의 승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라리가 십일 위 레반테와 십이 위 발렌시아 경기입니다. 레반테는 직전 소시에다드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배했죠. 에이티 마드리드 원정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기세가 오르는 듯 하였으나 빌바오와 무승부를 기록하고 역시 소시에다드에게 일 대 영으로 패하면서 흐름을 끊어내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홈에서는 단 이 패밖에 당하지 않으며 수준급의 경기력을 선보이고 있죠. 모랄레스와 마르티라는 확실한 해결사까지 보유하고 있고 이번 경기에 부상을 당했던 멜레로까지 돌아오면서 이전보다 더욱 안정적인 득점력을 충분히 선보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또 수비진에서도 부상 복귀가 있고 좋은 수비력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이번 경기에서 공수 모든 면에서 레반테가 승리하는 분위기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발렌시아는 전 비아레알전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했죠. 그러나 역시 이번 시즌 열세 번 원정 경기에서 단 이 승밖에 따내지 못하며 원정 징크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번 경기에는 핵심 공격 자원들이 결장하죠. 고메, 경고 누적으로 인해 고메즈와 솔레로가 모두 결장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발렌시아가 이 두 선수를 대체할 만한 자원을 보유하고 있지 않기에 공격 전력의 팔십 퍼센트를 잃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수비에서도 경고 누적으로 인해 가야와 라치치가 결장을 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역시 대체 자원이 없는 만큼 수비에서도 대량 실점을 내줄 가능성이 충분히 열려 있다는 평가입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발렌시아 스쿼드 상황이 너무 좋지 않기 때문에 레반테가 충분히 득점을 하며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무려 네 명의 선수가, 주전급 선수가 결장하는 만큼 레반테가 압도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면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프리그 십이 위 랭스와 삼 위 리옹의 경기입니다. 홈팀 랭스는 직전 낭트 원정에서 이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며 삼 연무 흐름을 깨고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러나 랭스 스트라이커 디아의 골 침묵이 이어지고 있는 점은 매우 큰 고민거리죠. 리그에서 무려 아홉 경기째 침묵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수비수들이 골을 넣는 기현상을 보여주면서 공격수들이 침묵이 이어지고 있으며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답답한 공격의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평가입니다. 따라서 공격 전개가 공격수들이 침묵하다 보니 수비수들까지 공격에 가담함으로써 그로 인해 수비의 뒷공간이 매우 크게 열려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 상대하는 리옹이 리그에서 가장 강력한 쓰리톱을 보유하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수들이 전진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리옹에게 대량 실점을 내줄 가능성도 농후하다는 생각입니다. 이에 맞서는 원정팀 리옹은 어, 직전 렌전에서 일 대 영 승리를 거뒀죠. 리옹은 쓰리톱이 매경기 어, 번갈아서 득점을 책임지고 있고 최근에는 아우아르까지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어 어, 공격 쪽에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자신들과 전력이 비슷한 렌을 상대로 클린시트를 달성한 점은 어, 수비적인 측면에서도 매우 긍정적인 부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어, 리옹이 일방적으로 리, 리드하며 충분히 승리를 따낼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랭스가 이전 경기에서 반등에 성공했다지만 어, 주 공격수가 계속 침묵하고 있는 이상 매 경기 승리를 기대하기는 어, 불가능할 것이며 리옹이 올 시즌 리그 최고 수준의 공격력과 수비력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며 핸디까지도 리옹이 가져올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경기 분석을 마치겠으며 여러분들의 좋은 결과가 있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분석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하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